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오늘은 영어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제가 그 유튜브에서 브릿지 TV라는 되게 그 유명한 채널이 있는데 거기에 김태훈 통역사님께서 이준석 개혁신당 그 대표의 그 미상공회의소 기조연설을 보시고 이준석 대표의 영어 발음을 그 지적하는, 아, 지적은 아니고 이제 비평하는 그 영상을 봤었는데요. 남을 비판하려면은 자기도 비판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물론 이제 그 김태훈 통역사님께서 그 이준석 대표의 영어 발음을 비판한 것은 아니죠. 비평을 한 거죠. 비판과 비평은 엄연히 다릅니다. 마찬가지로 남을 비평하려면은 자기 자신 역시 비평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보고 비평을 한다기보다는 좀 짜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김태훈 통역사님께서 그 이준석 대표의 발음에 대한 뭐 비평 대부분 다 맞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일반 그 영어 학습자 입장에서는 혹은 또 이제 그 영어를 잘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잘못된 시그널을 줄 수도 있다. 학습 방향을 좀 잘못된 방향으로 전달을 해줄 수 있다라는 우려가, 개인적인 우려가 들어가지고요. 제가 좀 문제 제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technologies ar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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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reshaping the global order 이런 표현을 하는데 이제 김태훈 통역사님은 order를 order, 그러니까 R 사운드를 발음을 안 했기 때문에 이 글로벌 채취로 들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Technologies are like artificial intelligence, clean energy, next generation semiconductors, and digital platforms are reshaping the global order.
자, 여러분 이거 알아들으시겠나요? 다시 한번 틀어봐 드릴게요.
Reshaping the global order. Reshaping the global order. Reshaping the global order.
여기에서는 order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되는데 마치 채취라고 하는 단어 odor처럼 발음을 해버렸어요. Odor, global order 이렇게 하면 범지구적 채취 이런 말이 돼버리거든요.
일단 그 이준석 대표가 문장 자체를 사실은 잘못 말했어요. 그 technologies are 이게 아니죠. Technologies lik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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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are Reshaping the global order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일단은 문장 자체가 좀 틀렸고요. 제가 굳이 언급할 건 아닌데 그런 이제 공식 연설이나 이런 데서는 like라는 말을 잘 안 씁니다. 보통 technologies such as 그러니까 이런 게 조금 더 공식적인 표현이에요. 왜인지는 저한테 묻지 마세요. <laughs> 그 공적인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를 할 때 like 뭐뭐 같은이라고 해서 like라는 그 단어는 그렇게 그 사용 빈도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아무튼 이제 그 global order를 R 사운드를 발음을 잘 안 해서 이제 글로벌 채취로 들을 수 있다라고 하시는데 저는 이제 뭐 blah blah blah한 이러한 기술들이 그 국제 질서를, 세계 질서를 재편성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청취를 할 때는요, 단어 하나하나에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요. 그거는 굉장히 잘못된 청취 방법입니다. 우리가 청취를 할 때는 큰 문맥 안에서 뭐 상대방이 얘기하는 거를 듣기 때문에 설사 발음이 좀 틀렸다 하더라도 쉽게 얘기하면은 개떡같이 얘기해도 찰떡같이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그런 식으로 청취를 훈련하셔야 돼요. 상대방이 발음을 할 때, 뭔가 어떤 연설이나 문장을 영어로 얘기할 때, 이 사람이 발음이 틀렸나 안 틀렸나 이렇게 말을 뭐 문법엔 에러가 없나 이렇게 듣기 시작하면요, 그 내용을 온전히 접수하고 받아들이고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더 덧붙이고 싶은 그 말은 여러분들이 그 나중에 이제 영어를 잘 하셔가지고 뭐 취직을 했어요. 취업을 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뭐 미국인들, 캐나다, 그러니까 영어권 영국 이렇게 그 전통적인 영어권 국가 사람들하고 막 이렇게 대화하고 막 그럴 것 같죠. 그럴 수도 있는데 확률적으로는 내가 설령 영어를 잘해서 기업에 채용됐다고 하더라도 확률적으로 여러분들의 business counterpart들이 그 영어권 국가의 사람들보다는 비영어권 그 국가 사람들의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뭐 이거 이제 자세히 얘기하면 그 샛길로 이제 또 삼천포로 얘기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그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어떤 그 미국식, 뭐 영국식, 캐나다식 이런 식으로 그 영어권 국가 사람들처럼 영어 발음을 그렇게 훌륭하게 구사하느냐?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랑 대화할 때 너 지금 R 사운드가 안 나. <laughs> R 사운드가 잘 안 나가지고 내가 좀 알아듣기가 어려워. 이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뭐 해외 그 사업을 하기 위해서 해외에다 이제 법인 설립하고 이럴 때 그런 것들을 이제 대행을 시켜야 되거든요. 현지 법무사라든지 변호사라든지 대행업체를 통해서 법인을 설립하고 필요한 행정 업무를 처리를 해야 되는데요. 그럴 때 이제 거기 그 뭐 변호사들이 됐든 그 법무사들이 됐든 거기 있는 사람들하고 화상 채팅도 진행하고 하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필요한 행정 절차를 문의를 하고 비용을 문의하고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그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영어를 이제 실무적으로 쓸 때 우리가 교실 안에서만 영어를 쓸 게 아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실무진들이 이제 화상 회의를 통해서 회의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 사람들이 다 그렇게 그 영어권 국가의 그 영어 발음을 훌륭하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회의가 끝나고 나서 이제 그 직장 상사가 결과를 보고해라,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아, 그 사람이 너무 그 영어 발음이 구려서 R 사운드를 잘 못 내서 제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laughs> 이럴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같이 이제 그 필드에서 영어 사용을 많이 하는 사람, 많이 쓰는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하등 쓸모없는 비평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 말 자체가 틀렸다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청취를 할 때는 큰 문맥에서 그 사람이 개떡같이 얘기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을 수 있게끔 오히려 더 훈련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특정 그 문맥을 내가 잘 이해하고 있다라면 이준석 대표가 아까처럼 global order라고 해도 global order, 그러니까 세계 질서로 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같은 맥락에서요.
I know that many of you have faced challenges operating in Korea. You've dealt with regulatory complexity,
여기서는 저는 이준석 후보가 좀 컨디션 난조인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regulatory complexity, complexity, complexity.
알아듣기 어렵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컨디션 때문일 수도 있겠다.
이준석 대표가 You've dealt with regulatory complexity. 저는 이거 매우 잘 들리더라고요. 저는 청취하는데 아무 그 어려움이 없었어요. 문맥상 You've faced challenges operating in Korea. 그러니까 한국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비즈니스를 하시면서 여러한 어려움을 겪어 오셨죠. 이 맥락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어려움을 겪어 오셨죠. 그리고 나오는 문장에서 regulatory 하니까 어떤 규제적인 측면이잖아요. 그러니까 complexity, 그러니까 규제의 어떤 복잡성을 여러분들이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 오셨죠.
라고 문맥을 따라가니까 그게 당연히 complexity, 그러니까 복잡성으로 귀에 너무나 잘 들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그 청취를 많이 하다 보면요, 말하는 사람이 어떤 맥락에서 문맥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지 그 맥을 짚어가면서 이제는 하는 말만 듣는 게 아니라 다음에 어떤 말을 할지까지 예상하면서 들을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진짜 발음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안 좋은 게 아니라면 맥락을 잘 파악하고 그 상대방이 말하는 문맥을 잘 쫓아가면 이 정도의 발음 실수는 뭐 저는 크게 실수라고 생각하진 않은데요. 청취하는데 아무 문제될 게 없습니다. 예, 그 점을 일단 먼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두 번째로는 그 이준석 후보가 기조연설 모두에 "I'm gonna start the keynote speech here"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김태훈 통역사님은 아, 이거 너무 한국식이다.
For inviting me to this important event today. I'm going to start my keynote speech here.
자, 먼저 이 부분은 발음은 아니지만요. 한마디만 좀 드리자면 전형적인 한국 사람들이 쓴 연설문의 시작 같은 느낌이다. 그러니까 영어로 쓰여 있지만 또 영어로 말하고 있지만 되게 한국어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보통 서양식에서는 그렇게 안 한다. 그냥 바로 시작을 해버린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 말 자체가 틀린 건 아닌데 그분이 이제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지는 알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를 배운다라고 하지만은 영어를 정말 원어민처럼 쓰지 못하고 한국식으로 쓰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 한국식으로 쓴다라는 거는 한국적인 사고를 해서 그거를 영어로 바꿔버리기 때문에 영어가 의미가 틀린 것은 아니지만 실제 원어민들이 잘 쓰지 않는 문장 구사를 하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오는 이질감, 그게 이제 한국식이라고 지적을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생각도 이제는 너무 구시대적인 발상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영어라는 거는 특정 국가의 어떤 전유물이 아니에요. 영어라는 거는 공용어잖아요. 세계인들이 다 쓰고 있는 거거든요. 실제로 인도식 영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너무나 이제 그 청취 듣기도 어렵고 그들만의 방식으로 영어를 좀 쓰기 때문이거든요. 뭐 그렇다고 인도 사람들이 영어를 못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잘해요. 근데 이제 인도식 영어라고 별도로 이제 우리가 분리해서 얘기를 할 만큼 어떤 특정 국가의 많은 사람들이 해외에 있는 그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잘 쓰고 있다라면 그 자체로 존중을 해줘야 돼요. 영어를 쓴다고 해서 무조건 원어민처럼 해야 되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필드에서 실제 업무상 그 만나는 해외 여러 비즈니스 counterpart들하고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요. 그런 건 신경 쓰지도 않아요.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제 영어를 쓰면서 의사소통하는 거는 서로를 이해하기 위해서잖아요. 내가 원하는 바를 상대방에게 전달하고 상대방이 원하는 거를 내가 정확히 이해하고 그래서 우리가 일이 되게끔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목적은 뭐 일이 되게끔 하는 거예요. 무언가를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가 영어를 배우고 그 외국어를 배우고 구사하고 또 훈련하고 열심히 공부하는 거거든요. 남을 지적하고 비평하기 위한 게 아니에요. 그 사업적으로 비즈니스적으로 그 필요해서 이제 뭐 회의든 아니면은 뭐 실무 협상이든 영어로 의사소통을 하는데 너 그거 저기 그 원어민들이 쓰는 그런 문장 아니야. 왜 이상한 식으로 영어해? 이렇게 우린 얘기하지 않거든요. 어떻게 하면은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지 캐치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 <laughs> 너 발음이 좀 구려. 너 근데 알았어. 근데 너 좀 발음이 구리다? 절대 그러지 않아요. 그런 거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상대방이 진짜 심각할 정도로 영어를 못해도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상대방을 이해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그러는 와중에 다양한 국적을 가진 사람들이 쓰는 그 영어 방식을 이해하면서 나의 영어가 궁극적으로는 더욱더 풍부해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한국식으로 영어를 한다. 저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봐요. 한국식으로 영어해도 된다라고 봅니다. 단 그것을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어야 하죠. 그 전제하에 우리가 쓰는 영어가 비록 한국식이라 하더라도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고 비원어민으로서 어쩔 수 없는 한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사람이 24시간 영어를 위해서 삶을 살지 않고요. 모든 사람이 김태훈 통역사님처럼 통역사가 되기 위해서 영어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 김태훈 통역사님이 하신 말씀이 잘못됐다라는 건 아니에요. 근데 영어 사용의 어떤 보편적인 보편성, 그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그러한 지적이 일반 영어 학습자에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나 <laughs> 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저 절대 팽코하는 사람 아니고요. 그리고 이준석 후보를 자꾸 이준석 후보래. 이준석 그 대표죠. 저기 대선 후보로 나와가지고 자꾸 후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준석 대표 같은 경우 제가 생각할 때 그 정도 영어를 하시는 걸 보면은 충분히 잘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모든 사람이 완벽하게 영어를 꼭 구사해야 될 필요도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김태훈 통역사님이 한 비판이 진짜 따지고 들면은 틀린 말씀을 하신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듣기에는 좀 짜쳤어요. 저같이 이제 현직에서 실무적으로 영어를 많이 써야 되는 상황에 있는 사람으로서는 별로 영향가가 없는. 근데 이제 그분 영상을 보면은 또 이해가 가는 게 그분 영상을 제가 이제 종합적으로 봤을 때 딱 이거더라고요. 일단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사람을 주제의 어떤 대상으로 선정을 해서 이목을 일단 끄는 거죠. Attention을 끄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사람을 비평함으로써, 그 사람의 영어 발음을 비평함으로써 자기의 권위를 확립을 해요. 그리고 그것을 토대로 자기 사업 아이템을 파는 거죠. 나한테 수업 받으면은 이 내가 나의 교육 컨텐츠를 활용하면은 발음을 뭐 3개월 안에, 4개월인가요? 3개월인가요? 이 안에 해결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전체적인 그 영상의 논리 전개 방식은 결국 그건데 그걸 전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돈 버는 일은 다 존귀한 거니까요. 땀의 대가로 돈을 버는 거는 저는 뭐가 됐든 남 사기치는 것만 아니면 훌륭하고 마땅히 존중받아야 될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일단 구조적으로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분이 저 같은 이름도 없는 사람의 어떤 영상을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으나 제 얘기를 들으면 일부 공감하는 측면도 저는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근데 그분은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이니까 제 입장에선 좀 짜치지만은 나름대로 또 그렇게 비평을 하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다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단어 하나하나의 발음에 신경 쓰고 이렇게 청취하는 것은 당신의 영어 실력을 늘리는데 하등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재밌는 얘기 혹은 영어에 대해서 좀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